우와,
이 정도면 작은 건 아니죠?
응?
어이, 크지요.
네.
크네.
제가 잡아드릴게요.
뭐가?
아니, 저 애들 좀 보여줘야 돼가지고. 아빠 잡아서.
응.
알겠습니다. 오? 쭈꾸미? 잠시만. 오, 쭈꾸미요? 쭈꾸미? 신기하다.
그지?
쭈꾸미. 수족관이.
망둥어도 어디는 추워지, 어두워지면 안 물고, 망둥이도 어두워지면 다 물고.
아주 망둥이밖에 없구만.
<laughs> 망둥이밖에 없어. 망둥이.
그것도 안 나오고.
아, <laughs> 최고 좋은 일인데.
예, 소주 안주 최고인데.
그럼.
아이고, 이거 쭈꾸미가 잡으셨어.
그러니까요.
선수, 선수세요.
쭈꾸미 잡으면 양주 사와야 되는데.
야, 네가 먹은 거 맞아? <laughs> 야, 한 5cm도 안 되는, 3cm 되는. 아, 고파도 배 들어온다.
네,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잠시 후에는 목적지 구도항에 입항하겠습니다. 하선 준비하시기 바랍니다. 가시는 목적지까지 안녕하십니까.
마지막 고파도에서 구도하는데 정말.